바리야, 뭐 화장실에 있을 때만이라도 좀 혼자 두면 안 되겠니? 꼭 여기까지 따라와서 나를 감시해야 되는 부분이야? 응? 어떻게 생각해? 응? 뭐라고 말 좀 해봐. 너 말 할 줄 아는데 말하는 거 들키면 귀찮을까 봐 안 하는 거지. 솔직히 말해봐. 바리야, 못 들은 척 하지 말고. 방금 눈 움직인 거 봤어. 다 알아듣고 있잖아. 프라이버시라는 게 있는 부분인데. 그치? 바리야? 하, 잠깐 나가주면 안 될까? 잠깐만, 오빠 이게 뒤처리 좀 하고 나갈게. 나가. 밖에 나가 있어. 나가 있어. 안 나갈 거야? 알았어.